함께 찬양드리며 10월 31일 목요말씀 묵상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찬송가 524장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찬송드리겠습니다. 갈 길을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곧 오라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순종하세. 구주를 믿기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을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다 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참 진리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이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 새벽에도 우리의 눈을 떠주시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할 수 있도록 우리의 발걸음을 또한 옮겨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만을 찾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실 그 은혜만을 온전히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 앞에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만을 찾고 부르짖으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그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때에 응답하여 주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우리 삶을 온전한 방향으로 이끌어 주시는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김으로 나아갈 때에 우리 안에 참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우리가 주님만을 온전히 바라보며 나아갈 때마다 주께서 다스려 주시는 그 다스림을 온전히 바라보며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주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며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1장의 말씀입니다. 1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며 나가겠습니다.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불이 하늘에서 내려와 전번에 50부장 둘과 그의 군사 50명을 살랐거니와 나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하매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이르되, 너는 그를 두려워하지 말고 함께 내려가라 하신지라. 엘리야가 곧 일어나 그와 함께 내려와 왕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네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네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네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였더라.
아하시야가 행한 그 남은 사적은 모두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아멘. 오늘 말씀에선 한 사람의 겸손한 말과 행동으로 인하여 하나님께서 마음을 바꾸셨습니다. 또한 선지자 엘리야의 마음도 변화시키십니다. 이스라엘 왕 아하시야가 사마리아 왕궁에서 그 난간에서 떨어져서 병들었을 때에 그는 하나님을 찾은 것이 아니라 에그론 신 바알세붑이라는 우상에게 자신의 병세에 대하여 물어보려 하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아하시야에게 엘리야 선지자를 보내셔서 죽음을 예언하게 하시며 책망하셨습니다.
아하시야는 엘리야를 잡으러 군대를 보냈습니다. 그러나 처음 두 번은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군사들을 멸했습니다. 이 사건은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과 그 권위를 드러냅니다. 그래서 화가 난 아하시야는 두 차례나 50부장 또 군사들을 보내어 엘리야를 체포하려 했지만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 실패했습니다. 그들은 오만한 태도로 엘리야에게 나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소멸당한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등장하는 세 번째 50부장은 앞선 두 명의 50부장과는 완전히 다른 태도로 나아갔습니다. 엘리야 앞에 무릎을 꿇고 겸손하게 자비를 구하며 하나님의 사람이라 엘리야에게 부르며 자신의 부하들과 생명을 귀하게 여겨달라고 간청했던 것입니다. 본문 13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왕이 세 번째 50부장과 그의 군사 50명을 보낸지라. 셋째 50부장이 올라가서 엘리야 앞에 이르러 그의 무릎을 꿇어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원하건대 나의 생명과 당신의 종인 이 50명의 생명을 당신은 귀히 보소서. 아멘. 이렇게 50부장은 엘리야에게 명령하지 않고 호소함으로 나아갔습니다. 왕의 편에서 엘리야를 굴복시키려고 하는 태도로 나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엘리야 앞에 엎드림으로 굴복함으로 자비를 구하였던 것입니다. 생명의 주권이 왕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며 자신의 생명과 그 부하들의 생명을 위해 기꺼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신을 위해 부하들을 사지로 몰아넣었던 아하시야와는 완전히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과 왕 사이에서 왕을 선택했던 이전의 두 명의 50부장과도 전혀 다른 태도였습니다. 그의 겸손한 태도는 어쩌면 하나님께서 아하시야에게 바랬던, 기대했던 모습이었던 것입니다. 이 말을 들은 여호와의 사자가 엘리야에게 그와 함께 내려가 그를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전합니다. 이러한 메시지에 엘리야는 철저하게 순종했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께서 그 종과 또 그 종을 향한 겸손한 태도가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보여줍니다. 세 번째 50부장의 겸손한 태도가 그와 그의 50명의 부하들을 생명을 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자존심을 내세우는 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징계를 돈과 권력을 앞세워 벗어나는 것도 어리석은 일입니다. 자기 생명이 위태롭고 그 생사가 결정되는 그 순간에 다른 어떤 것이 아닌 오직 하나님만을 간절함으로 부르며 하나님 앞에 도움을 요청하는 것 외에는 전혀 다른 길이 없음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또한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오늘 이 하루를 살아가며 여러 많은 사람들을 만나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겸손한 태도를 요구하신다는 것입니다. 겸손함이 우리를 보호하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는 핵심적인 열쇠라는 것을 기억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결국 엘리야는 그 말씀에 순종함으로 내려가서 왕을 만납니다. 어쩌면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나 망설이지 않고 여호와의 사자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다시 한번 아하시야 왕에게 전합니다. 16절, 17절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사자를 보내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물으려 하니 이스라엘에 그의 말을 물을 만한 하나님이 안 계심이냐. 그러므로 내가 그 올라간 침상에서 내려오지 못할지라. 내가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다 하니라.
왕이 엘리야가 전한 여호와의 말씀대로 죽고 그가 아들이 없으므로 여호람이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 유다 왕 여호사밧의 아들 여호람의 둘째 해더라.
아멘. 엘리야는 아하시야 왕 앞에서 여호와의 심판을 선포했습니다. 그 메시지가 전혀 바뀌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는 왕이 바알세붑에게 물은 죄로 병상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반드시 죽을 것이라고 다시 한번 선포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 선포하신 말씀은 아하시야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말씀하신 바와 같이 예언대로 아하시야는 아들이 없이 죽었습니다. 후사 없이 죽어 아합의 왕조의 종말을 예고했던 것입니다. 그의 동생이 여호람이 왕위를 이어받았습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성취됨을 보여줍니다. 또 우상숭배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완전히 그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확증합니다.
아하시야 왕은 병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생명을 보존하도록 엎드렸었어야 됐었습니다. 그러나 이방신인 우상 바알세붑에게 도움을 구했습니다. 아하시야에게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였으며 결국에 아하시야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죽고 말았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에 종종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의지하려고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지 않고 있는 것을 망각할 때도 있습니다. 나의 신념 혹은 나의 능력 아니면 돈이나 권력이나 인맥 그런 것들에 의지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은 결코 우리에게 참된 도움과 구원을 줄 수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궁극적인 도움이십니다. 우리의 피난처이십니다. 우리의 구원이 되어 주신다는 것을 잊지 않는 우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구원의 은혜와 또한 말씀의 은혜를 기억하며 순종함으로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다면 우리의 생명을 걸고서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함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그 순종이 우리를 불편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 또 그 순종으로 인하여 우리가 가지고 있던 생각, 내가 갖고 있던 신념이 철저하게 무너질 때도 있습니다. 혹은 계획이 틀어질 수도 있습니다. 심지어 위험이 닥칠 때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대한 그 순종은 우리의 믿음을 하나님과 또 여러 많은 사람들 앞에서 증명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한다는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가 겸손함과 또 순종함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놀라운 은혜와 능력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어떤 어려움과 역경 또 도전이 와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시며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해 주시는 분이심을 기억하며 말씀을 깊이 새기고 오늘 하루도 우리의 삶 가운데 말씀만을 의지하고 그 삶에서 그 말씀 앞에 하나님 앞에 맡겨드리고 또 내어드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부어주시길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며 나아가겠습니다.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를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철저히 겸손하게 엎드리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에 우리의 이성이나 우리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많은 돈과 권력, 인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함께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때로는 하나님께 순종함이 어려움이 더 닥칠 때도 있고 우리의 계획이 우리의 신념이 무너질 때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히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새 일을 행하여 주실 것을 기대함으로 사모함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며 또한 여러 많은 기도의 제목들, 교회를 위하여, 가정을 위하여, 특별히 환우들을 위하여 함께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하여, 고3 수능생들을 위하여 합심하여 기도하며 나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함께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겸손함이 아니라 교만함으로, 나를 의지함으로, 나의 것을 내세움으로, 내 생각만으로 하나님 철저하게 하나님을 만들어왔던 우리의 교만함을 벗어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찾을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세 번째 59장이 철저하게 겸손함으로 나아갔던 것처럼 오늘 이 하루가 우리가 주님 앞에 깨달음으로 주님 앞에 철저하게 겸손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뜻이 아닌, 나의 신념이 아닌, 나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묻고 엎드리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세운 계획이 하나님 철저하게 무너질지라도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음성 앞에, 하나님의 계획 앞에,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주의 말씀 앞에 우리가 순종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 길이 하나님 철저하게 넓은 길이 아니라 좁은 길임을 고백합니다. 철저하게 하나님 아버지, 사람의 생각과 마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임을 고백하오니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을 찾고 구하며 나아갈 때에 말씀하여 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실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그 은혜만을 온전히 간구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교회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함께해 주실 주님, 하나님만을 온전히 붙들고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어 맡겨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능력을 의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나의 생각을 의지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맡겨드리며 나아갈 때에 피할 길을 내어주시고 새 일을 행하여 주실 하나님을 온전히 기대하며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럴 때 오늘 이 하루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주가 주신 참된 기쁨과 평안함으로 하나님 아버지, 이 하루를 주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 하나님 아버지여 걱정과 염려로 에워싼 것이 아니라 두려움으로 인하여 낭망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많은 기도의 제목들을 하나님 앞에 아뢰오니 또한 우리의 마음을 아뢰오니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때와 하나님의 방법대로 이루어 주심을 온전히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주시는 하나님, 우리의 삶을 하나님 앞에 엎드려 올려드립니다. 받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의 삶을 주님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하나님의 이끄심 앞에 겸손히 순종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하루와 우리의 계획, 우리의 여러 많은 모든 것들을 의탁하며 나아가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위급한 순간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찬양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